쥐들 중에서는 일 tier인 건 맞지. 쥐들 중에선 다람쥐가 일 tier지. 스티치는 어떠냐고요? <laughs> 유저 투표해보면 엠버보다 높게 나올지도 몰라, 그 녀석. 다람쥐 너무 좋아. 아, 불고기로 만들어버려야 돼, 이 녀석. 내가 뭔가 하고 안 먹은 상자인가 본데 다람쥐는 못 참지. 일로와. 일로와. 귀여워.
크크루쿠크 삥삥뽕.
귀여우세요. 딱 귀여워. 딱 돼.
갸.
고기가 되어라. 어? 다람쥐 못 참는다. 일로와.
도망치지 말라고.
이쪽이죠. 도망치지 마세요.
람쥐 선도.
내놔. 너의 고기 내놔. 어? 다람쥐! 다람쥐는 못 참지.
기아 유클리드 기아.
전기가 되어라. <laughs> 구이가 되어라. 어? 못 참지? 람쥐 hi, 람하.
도망치지 말라고.
고기 hi라는 뜻. 일 초 전에 람쥐였지만 이젠 고기입니다. 이제는 제 점심이죠. 저 다람쥐 개 좋아합니다. 없어서 못 잡지. 다람쥐 너무 좋아. 다람쥐 더 잡고 싶어.
따라잡을 수 있겠어?
다람쥐 갖고 와. 아, 불고기로 만들어버려야 돼, 이 녀석. 실제 다람쥐요? 제 실제 다람쥐를 구워 먹겠습니까? 없어서 못 키우지. 얼마나 커여운데 다람쥐. 다람쥐 매우 귀엽습니다. 그 줄무늬가 아주 아기자기한 게 귀여움이 지나쳐, 그 녀석들은.
시합해보자.
님들 다람쥐라는 이름을 처음 누가 붙였을까요? 다람쥐라는 이름을 붙인 사람이 되게 다람쥐를 보고 귀엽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. 쥐, 쥐는 쥐인데 다람쥐거든요? 다람이라는 말에 뭔가 애정이 묻어있지 않아요? 저 녀석은 되게 다람다람한 쥐야. 다람다람하다 참. 약간 고래가지고 다람쥐 되지 않았을까? 몰라, 나는 사실 어원은 모르는데 다람이라는 말에 애정이 붙어있어.
아니다, 이 악마야.
너무 귀여워서 못 참았던 거야. 그런 이름을 붙이지 않고는. <laughs> 뇌피셜입니다, 어디까지나. 쥐들 중에서는 일 tier인 건 맞지. 쥐들 중에선 다람쥐가 일 tier지. 다람쥐 말고도 귀여운 거 있어. 쥐들 중에 물론 뭐 기니피그 이런 것도 꽤 매니아층이 있지만 멧밭쥐라고 있거든요. 멧밭쥐. 멧밭쥐라고 있습니다, 님들. 목에 되게 조그만데 그것도 귀여워. 그리고 손톱만 해, 쥐가. 그것도 근데 쥐라고 징그럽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쥐인데 진짜 손톱만 하다는 게 제가 과장이 아니에요. 진짜 손톱만 해. 사람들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처음 만나면 벌레인 줄 안돼. <laughs> 저 실제로 본 적은 없습니다. 아, 쥐, 쥐 애호가냐고요? 아, 쥐 애호가는 아니에요. 저 그런 거 키워본 적도 없고. 박쥐는 어떠냐고요? <laughs> 박쥐는 조금, 솔직히 조금 creepy하긴 하지, 박쥐는. 박쥐는 약간 두려움의 상징이죠. 배트맨이 왜 박쥐를 선택했어? 박쥐가 무섭거든. <laughs> 어린 시절 자기도 트라우마가 있거든, 박쥐 때문에. 사람들에게 그 두려움을 똑같이 전해주기 위해서 자기가 배트맨이 된 거거든요. 약간 어떻게 보면은 두려움이 있는 녀석이야. 그렇게 귀여운 포지션 아닙니다. 스티치는 어떠냐고요? <laughs> 아이돌이죠, 스티치는.
예쁜이들 가자.
몬스터계의 아이돌. 훌륭하죠. 킹꾸지 않아. 유저 투표해보면 엠버보다 높게 나올지도 몰라, 그 녀석. 듀백까진 괜찮지. 듀백까진 괜찮은데 골벳 되면 좀 그렇죠. 다시 크로벳 돼버리면 조, 조금 괜찮아, 그래도. 고, 봐줄만은 해, 그때부터는. 크로벳은 좀 봐줄만하고. 아, 그래요? 빠른 쥐예요? 다람이 빠르다는 뜻입니까? 그런 뜻이었구나. 지식이 넘치는 유저분들이십니다. 정말. 다람쥐 어원까지 알아냈어, 이 채널에서. 너무 유익해버렸고. 아, 그래요? 그렇게 갈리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야. 어원이 정확하지 않거나, 그러니까 추측성이거나 아무도 제대로 된 어원을 찾아내지 못한 거지. 그냥 추측을 그렇게 할 뿐. 그런 경우도 꽤 있거든요. 채널 다람쥐 너무 좋아.
기아.
갸.